하나님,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주님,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우리 주님을 생각하며 이 새벽 하루 시작하는 첫 시간 아버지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의 은혜가 크지만 우리가 기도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삶의 순간 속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때로는 기도할 수 있는 힘조차 잃어버린 채 신음하며 힘들어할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시는 주님을 인하여 우리 성도님들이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양원교회 성도님들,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주님의 기도를 힘입어서 영이 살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삶의 희망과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기도하시는 그 기도를 인하여 풍성한 은혜 내려주셔서 우리의 영혼이 나날이 복을 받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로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우리의 인생 속에 우리 주님의 복락과 안위를 누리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기도의 능력 되신 우리 예수님의 이름을 붙잡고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시며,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그저 보내지 마시옵시고 외면하지 마시며 거절치 마시옵고 주님께서 꼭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이 하루를 온전히 아버지께 부탁하오니 아버지 어린아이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주의 강하신 오른손으로 꼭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따뜻한 품에 안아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열왕기상 이 장 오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오 절 말씀부터 함께 보십니다.
이제 다 같이 함께 보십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내게 행한 일 곧 이스라엘 군대의 두 사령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예델의 아들 아마사에게 행한 일을 네가 알거니와 그가 그들을 죽여 태평시대에 전쟁의 피를 흘리고 전쟁의 피를 자기의 허리에 띈 띠와 발에 신은 신에 묻혔으니 네 지혜대로 행하여 그의 백발이 평안히 스올에 내려가지 못하게 하라. 마땅히 길르앗 바실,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는 은총을 베풀어 그들이 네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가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그들이 내게 나왔느니라. 바후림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너와 함께 있나니 그는 내가 마하나임으로 갈 때에 악독한 말로 나를 저주하였느니라. 그러나 그가 요단에 내려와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내가 칼로 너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노라. 그러나 그를 무지한 자로 여기지 말지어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그의 백발이 피 가운데 스올에 내려가게 하라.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 다윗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 동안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 년 동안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에게 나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네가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또 이르되 내가 말씀드릴 일이 있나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당신도 아시는 바이거니와 이 왕위는 내 것이었고 온 이스라엘은 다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왕으로 삼으려 하였는데 그 왕권이 돌아가 내 아우의 것이 되었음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음이나이다. 이제 내가 한 가지 소원을 당신에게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옵소서. 밧세바가 이르되 말하라. 그가 이르되 청하건대 솔로몬 왕에게 말씀하여 그가 수넴 여자 아비삭을 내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소서. 왕이 당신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밧세바가 이르되 좋다, 내가 너를 위하여 왕께 말하리라. 밧세바가 이에 아도니야를 위하여 말하려고 솔로몬 왕에게 이르니 왕이 일어나 영접하여 절한 후에 다시 왕좌에 앉고 그의 어머니를 위하여 자리를 베풀니 그가 밧세바가 이르되 내가 한 가지 작은 일로 왕께 구하오니 내 청을 거절하지 마소서. 왕이 대답하되 내 어머니여 구하소서. 내가 어머니의 청을 거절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르되 청하건대 수넴 여자 아비삭을 아도니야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소서. 솔로몬 왕이 그의 어머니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하여 아도니야를 위하여 수넴 여자 아비삭을 구하시나이까? 그는 나의 형이오니 그를 위하여 왕권도 구하옵소서. 그뿐 아니라 제사장 아비아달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을 위하여도 구하옵소서 하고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여 이르되 아도니야가 이런 말을 하였은즉 그의 생명을 잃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나를 세워 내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오르게 하시고 허락하신 말씀대로 나를 위하여 집을 세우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더니 아도니야는 오늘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를 보내매 그가 아도니야를 쳐서 죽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하루를 선물로 주셨네요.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누구에게 이 하루는 아, 딱 이 하루만 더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간절하게 간절하게 여러분 정말 더 살고 싶은 하루, 아, 허락되어지지 않는, 아무에게나 허락되지 않은 하루입니다. 우리는 당연한 하루처럼 여기지만 우리도 언젠가는 아, 하루만 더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루만 더, 하루만 더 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여러분 우리 주님과 함께 이 하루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분과 함께 이 하루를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얼마 전에 뉴스 속에서 화제가 되었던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전청조라고 하는 사람을 아시죠? 사기꾼이죠. 재벌 삼 세라고 사칭하면서 펜싱 여왕 남현희 씨를 또 얽히고 설켜서 서로 사기를 쳤다. 뭐 이래서 문제가 되어졌던 적이 있습니다. 참 아, 이런 사기꾼들이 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 경호 팀장이었던 이모 씨라고 하는 사람은 어, 이 일에 같이 휘말리게 되어졌지요. 어, 그거는 이렇게 말을 합디다. 가스라이팅 당해서 그 전청조 씨의 노예처럼 지시를 따라서 움직이면서 그를 두려워하는 마음이 강했고 그의 심리적 노예가 되어서 심리적으로 그에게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사기꾼에 의해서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이야기를 했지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압니다. 어제도 뉴스를 들어보니까 뉴스 속에 보니 사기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뭐 이탈리아의 청계 투자하면 돈 많이 법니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투자자들 모아서 싹 날아가 버리고 말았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수도 없이 많은 사기꾼들이 우리 핸드폰으로 문자를 보내고 카톡을 보내고 투자자들을 불러 모으고 투자하면 수익률 이렇습니다. 이만큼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투자한 사람들, 여러분 그렇게 투자를 끌어들여서는 가지고 날아가 버리는 거죠. 이런 사기꾼들이 한둘입니까? 수도 없이 많습니다. 교수를 앞세웠는데 알고 보니 대역 배우요. 또 여러분 뭐 여기저기서 다 허가를 받았다고 했는데 가보니 전부 다 가짜요. 그렇게 세상은 무섭습니다. 제일 무서운 게 사람이지요. 오늘 말씀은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 왕이 죽으면서 남기는 마지막 유언입니다. 이 마지막 유언에서 다윗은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조심해야 되고, 이런 사람들은 멀리하고, 이런 사람들은 가까이하며, 이런 사람들은 다 제거해버려라. 그래서 가까이 해야 될 사람, 멀리 해야 될 사람, 그리고 완전히 솔로몬의 주위에서 없애버려야 될 사람들이 있다 하는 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다윗의 인생 속에 사람만큼 다윗에게 힘들게 하고 또 때로는 다윗에게 사람만큼 소중했던 존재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인생은 사람들과 더불어서 얽히고 설켰던 인생, 그 수많은 사람들과 얽히고 설켰던 인생 속에서 다윗은 얼마나 많은 도움을 받았으며 또 때로는 얼마나 많은 아픔과 반응과 배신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보아왔습니다. 왕으로서. 그래 여러분, 그런 모습들을 인생을 살았던 다윗은 솔로몬에게 남기는 마지막 유언은 그거였습니다. 사람을 조심해라. 이게 솔로몬에게 주신 다윗의 유언입니다. 어떤 목사님께서 우리 총회에서 참 존경받는 목사님 은퇴를 하시면서 책을 한 권 썼지요. 그분이 쓴 책, 자서전입니다. 그게 뭐냐, 목회를 하면서 정말 목회자의 등에 칼을 꽂고 피눈물이 나게 만들었던 사람들의 이야기, 도저히 잊을 수 없는 사람들의 이야기. 그런가 하면 정말 그 고통 속에서도 살게 만들고 힘을 얻게 만들고 용기를 내게 만들고 목회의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주었던 사람들, 도저히 잊을 수 없는, 죽어도 잊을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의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들, 이 두 가지 이야기를 함께 적어놓은 그러한 자서전적, 목회자적 자서전이었지요. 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모두에겐 항상 우리 주변엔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 분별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다윗의 유언을 쉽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항상 여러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 전체의 내용입니다. 다 읽을 수가 없어서 오늘 본문까지만 읽었지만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자 솔로몬은 다윗 왕의 유언을 따라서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사람 사람들을 멀리할 사람 멀리하고 없애고 제거해야 될 사람들은 다 제거해버리는 것을 보게 되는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간략하게 시간이 없으니까요 함께 살펴보도록 하지요. 첫 번째, 요압과 같은 사람, 아비아달과 같은 사람 제거해버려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요압은 한때 다윗을 위해서 충성을 다한 사람입니다. 압살롬의 반역 속에서도 그는 다윗의 사람이 되어 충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는 아도니야와 함께 반역을 주도하고 말았습니다. 솔로몬은 브나야를 보내서 제단 뿔을 잡고 있는 요압을 쳐 죽이지요. 아비아달 제사장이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아비아달도 아도니야와 반역을 꾸몄던 사람입니다. 솔로몬은 그의 제사장 직분을 파면시키고 아버지 다윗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는 다윗과 끝까지 함께했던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감안해서 그를 죽이지는 않지만 그는 파면을 시켜버립니다. 이 두 사람의 특징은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은 처음엔 잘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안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 시작은 좋은데 나중에 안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항상 여러분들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처음과 끝이 변함이 없는 사람들이 되십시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바르실래의 아들들을 식사 자리에 함께하고 항상 그들을 소중히 여기고 아껴라. 여러분, 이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은 압살롬의 반역에 의하여 도망가던 다윗, 그래서 군사들과 더불어 굶주려 있을 때 이 바르실래의 아들들이 찾아나와 수많은 많은 음식들을 가지고 찾아나와서 여러분 다윗과 그의 군사들을 따르는 무리들을 배불리 먹여주고 필요를 채워주고 공급해 주었던 사람들. 다, 다윗은 마지막 유언으로 솔로몬에게 그들을 잊지 말고 그들을 너의 상에서 함께 식사를 할 수 있도록 해라. 가까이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떠나는 사람들 조심하세요. 그러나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 여러분, 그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십시오. 여러분들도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나 몰라라 하고 떠나버리는 자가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사람이 있을 때 도와주는 사람이 되십시오. 소중히 여김을 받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람들이 있습니다. 시므이를 제거하라 하는 겁니다. 게라의 아들 시므이를 제거하라. 여러분, 시므이 같은 사람 가까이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주변에서 이런 사람은 없어져야 합니다. 시므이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하지요? 다윗이 압살롬에 의해서 도망가고 있을 때 여러분, 이 다윗을 쫓아오며 끊임없이 다윗을 저주하고 저주하던 사람이지요. 악독한 말로 저주한 사람이라고 오늘 읽은 본문에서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에 대해서 악독한 말로 자꾸 저주하는 사람들이 있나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그런 사람들은 아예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시므이와 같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네 번째로 아도니야라고 하는 사람이지요. 아도니야는 밧세바를 찾아와서 다윗의 첩 아비삭을 자기 아내로 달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잘 알지요? 다윗이 너무너무 나이가 늙어 그냥 누워도 아무리 따뜻하게 해도 추워 외로워요. 그래서 보내주은 젊은 여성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비삭이라고 하는 여성을 다윗에게 보내주지요. 여러분, 이 아비삭을 자기의 아내로 달라는 겁니다. 아도니야가 반역에 실패했는데도 살려주었더니 기껏 한다는 말이 이겁니다. 밧세바는 여러분 이 아도니야의 또 다른 속내를 몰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아도니야의 부탁을 솔로몬에게 가서 대신 이야기를 해주지요. 그랬더니 솔로몬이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압니까? 어머니, 왜 아도니야 이야기만 하십니까? 요압 얘기는 안 하십니까? 아비아달에게도 좋은 것 주라고 얘기하지 왜 이야기 안 하십니까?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어머니를 꾸짖는 얘기입니다. 모르셔서 지금 이 이야기를 나에게 전달하는 겁니까? 예, 밧세바는 나이가 들어 늙었어요. 분별력을 잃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아도니야가 다윗의 아내의 첩이었던 아비삭을 아내로 얻음으로 자기가 왕이 될 수 있는 왕권이 있다는 걸 주장하며 다시 한번 반역을 시도하려고 하는 아주 못된 생각이 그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은 욕망의 사람이요, 거짓과 아주 간교하고 간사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 이용해서 어떻게든 거짓말을 해대면서 사람을 속이고 자기의 유익을, 자기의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존재들, 아도니야예요. 조심하라 이 말이에요. 아니요, 완전히 제거해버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솔로몬에게 남긴 마지막 유언은 이겁니다. 사람들 조심해라. 이것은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고 인생을 살면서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영적으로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사람 한번 잘못 만나면 온 우리의 믿음과 신앙과 우리의 영혼이 다 망가져버리고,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영원한 형벌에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단 사이비 이런 거 한번 잘못 만나고, 신앙도 여러분 광신적이고 그리고 신비주의적이고, 그리고 여러분 잘못된 신앙에 한번 빠져버리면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영적인 교만에 빠진 사람입니다. 한번 영적으로 교만에 빠진 사람은 하나님도 당할 수 없다는 얘기를 합니다. 도대체 당할 수가 없어요. 아무 말도 안 들어요. 이 신앙적 우월감, 여러분이 영적인 교만에 빠진 사람들은 누가 뭐라고 해도 들으려고 하질 않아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사람이, 사람을 잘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해요. 솔로몬은 밧세바의 말을 듣자마자 한 번에 알아차립니다. 이게 어떤 의도인지, 어떤 간사한 욕망이 숨어있고 꿈틀거리고 또 다른 반역의 역사를 준비하려고 하는 이 아도니야에 대한 그 의도와 동기와 그 욕망을 한 번에 알아차리잖아요.
여러분 정신 번쩍 차리세요. 그리고 잘 분별하시고 여러분들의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세요. 오늘 읽은 성경 가운데 여러분 십이 절에 보면 솔로몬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왕위에 앉으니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하니라. 여기서 이 심히 견고하다는 말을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서 그의 나라가 심히 견고해졌는가? 그러면서 바로 숙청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주변의 사람들을 숙청할 수 있어야 돼요. 돌아보세요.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 조심하시고 멀리할 사람들은 멀리하고 제거해야 될 자들은 제거하며 가까이 해야 될 사람들은 꼭 붙잡을 수 있는 지혜로운 여러분들이 되셔서 영적으로나 인생 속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말씀 속에 여러분 참 뭐 카일 카네기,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 다 저리 가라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성경 속에 살펴보면 정말 성경은 놀라운 지혜로 가득 차 있어요. 여러분 꼭 사람 관계에서 실패하지 아니하시고 사람 관계에서 성공해서 행복하고 복된 여러분들의 영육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다 같이 함께 두 손 들고 주여 삼창 부르짖으며 때로는 내가 부족하오니 주님 가르쳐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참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의 인생은 심히 견고하고 평강한 땅 평화롭게 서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역사해 달라고 간절하게 부르짖어 기도합시다. 주여!